박정희 대통령 육영수 여사님이 네, 묘소는 앞에 보이고요. 저희들 계단을 따라서 이제 우리 안내는 오늘 신동국 목사님께서 이렇게 앞에서 아주 늠름하게 안내하고 계십니다. 네, 네, 아름다운 꽃들이 화환이 많이 놓여 있는 곳, 우리 박정희 대통령 그리고 육영수 여사님이 거의 잠들어 계시는 네, 묘소 앞에 저희들 지금 막 당도하였습니다.
네 명씩, 네 명씩 올라오세요. 여기 이제 나가, 나가, 나가시고 난 뒤에
우리 우병우 옛 서울시장님과 우리 재경향우회 양재권 회장님 및 우리 회원 일동이 이렇게 오늘 현충원 참배를 왔습니다. 우리 박정희 대통령 육영수 여사님, 네, 고이 잠들어 계신 이
제가 올릴게요.
묘소에서
한번 뒤로 물러서세요.
자,
박정희 대통령께 경애. 바로 전체 문영.
지금부터 네 명씩 한조 하시고 또 나가시고 또 네 명 하시고 하는 순서로 하겠습니다.
바로 감사합니다.
자, 앞, 앞에 네 명 앞으로.
자, 대표님으로 오세요. 양을 세 번 열주세요. 네, 잠깐만 기다리세요. 나도 내 할 일이 있어요.
제가 할까요? 네. 자, 제가 하겠습니다. 박정희 대통령께 받들어 총! 프로! 한 번 더 하셔가지고, 어.
번호는 묵념, 묵념.
예. 묵념하겠습니다. 일동 묵념! 프로! 자양자 앞으로 가. 자, 네 번 또 올라오시겠습니다.
다섯 명이다.
예, 예.
올라오세요.
오케이.
왜 내 자를 해?
자, 박정희 대통령께 받들어 총! 프로 분양하시겠습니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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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덕희 우리 부회장.
네, 분양하시는 분은 김덕기 부회장님이십니다. 그리고 여성회장님, 네, 허재대 우리 음, 상임 특위 음, 부회장님, 그리고 대구향우회 우리 음, 최호림 네, 회장님, 그리고 여성회장님, 네, 분양을 마쳤습니다. 네, 다음에 또 분양하시는 분들 우리 음, 대구
자, 박정희 대통령에 대하여 경례 프로 분양하시겠습니다.
네, 대표 한 분만 분양하시겠습니다.
일동 묵념 프로 자양자 앞으로 입갑. 자, 이어서 뭐 올라오실 수 있는 것만큼 올라오시죠. 예, 예. 네.
네, 다 올라오셔도 되겠습니다.
대통령께 경례 프로 분양하시겠습니다.
네. 네, 분양하시는 분은 대구 재경 음, 향후에 우리 사무총장 되시는 분이십니다. 네.
이어서 일동 묵념 프로 자양자 앞으로 입갑.
네, 이것으로 우리 박정희 대통령 육영수 여사님의 네, 네, 참배를 모두 어, 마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아, 아, 어, 예, 예, 그 마, 마지막 멤버들 우리 여기 오신 분들 다, 다 오십시오.
다 같이 하시면
자, 박정희 대통령께 경례.
바로 한 분 분양하셔야 됩니다.
먼저 찍고요. 제가 제가 먼저 찍고.
자, 아, 또, 또 더워서 아주 그늘로 들어가셨구만. <laughs> 예.
이름.
이름은 원래 남자 오른쪽에 하는 거야.
아니, 저 저저 봐줘.
아니야. 그래, 나 이름은 서예를 쓸 때는 원래 어, 원래 항상 남자 오른쪽에 하고 뒤에 이제 배 누구면
어디 있어?
그, 그, 근데 묘소, 묘소는
자, 우리 박정희 대통령님, 육영수 여사님, 네, 하늘에서도 오직 우리나라와 민족만 생각하실 줄 믿습니다. 네, 안녕히 계십시오.
아, 좌측이 남자였네. 아, 우리 좌측이 남자.
자, 이제 모든 참배를 마치고, 네, 시원한 산길을 따라서 내려간 우리 어, 재경 대구 경북 향우회 회원 여러분들 그리고 임원진 여러분들이 예, 이렇게 분향을 마치고요. 이제 예, 육이오 전쟁 당시 또 그렇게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순교하신 장군들의 묘소를 아마 몇 군데 음, 들려보고 내려갈 것 같습니다. 예, 공기도 좋고 아주 시원하고 참 좋은 현충일이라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다음 장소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